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국어 독해력을 위해 어떤 글을 읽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이제 반대로 영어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시험 공부, 영어 시험 공부를 하는데 가장 바탕이 되는 영단어 외우는 겁니다. 영단어 문장. 똑같이 사람들은 잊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국어 공부의 가장 기본은 뭐라고요? 뭘 것 같아요? 영어처럼?
단어.
국어 단어입니다. 국어 단어. 그런데 이 국어 단어가 많은 듯 하지만 실제적으로 방학 동안에 어느 정도 수준까지 급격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국어 단어의 용어의 85%, 90%가 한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자를 공부를 한다면 정말 그 서너 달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파급 효과가 가장 좋을 것이 한자입니다. 자, 한자를 어떻게 공부하냐면 2급이나 3급을 산 다음에 이렇게 칸이 쳐 있어요. 쓰는 칸. 근데 여기 책에 보면 학교하고 설명되어 있고 학문하고 설명되어 있고 학생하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그러면 여기다가 한자로 학교 쓰면서 이거 보고 뜻, 학생 뜨면서 학생 뜻 보고 학문 하면서 써보면 나중에 이 배을 학자로 학학학학 이렇게 쓰지 않더라도 배을 학자의 개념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학문, 학생, 학교, 뭐 전학, 그죠? 그리고 뭐 학업, 뭐 이렇게 이 글자를 쓰면서 이 한자를 굳이 암기하지 않았더라도 한자를 이렇게 써보는 것만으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이해를 하게 되고, 이게 기반이 되면 국어뿐만 아니라 국어, 사회, 과학, 수학 등 모든 과목에서 파생 효과를 미칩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과목의 파생 효과를 보는데 첫 번째 한자 부수를 외우고 그 다음에 한자 부수 동영상 유튜브에서 부수 해설하는 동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는 이 한자를 꾸준하게 써가면서 플러스 알파로 네이버 뭐 기출비 같은 데 가서 용어 이렇게 치시면, 용어 이렇게 치시면 기출비에 학습 용어들이 있습니다. 이 학습 용어들을 계속 찾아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이 한자가 바탕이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비고일 학생이에요. 그러면 지금 매일 저는 예비고일 미국에서 어느 동안 오랫동안 살았다면 매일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를 한자 단어를 공부하시기를 권합니다. 이 영어 공부를 당분간 하지 말고 이렇게 한자 공부를 하시면 문법 용어부터 학습 용어부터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용어들까지 전부 다 시험용 용어를 전부 다 공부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독해력이 바탕이 되려면 단어가 있어야 되는데 책을 너무 안 읽어서 안 읽히는 게 아니라 단어를 모르니까 안 읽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들어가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싶으면 자, 서점에 가면 그 과목별 용어 사전들도 있습니다. 이 사전들, 과목별 용어 사전들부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한자를 외우면서. 그러니까 부스 외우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출배해서 용어, 학습 용어 보는 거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과목별 학습 용어 사전을 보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독해력이 빨라지기 위한 전 단계로 단어를 공부해서 어휘를 배워야 되거든요. 근데 어휘가 많은 글을 읽는 것은 단어를 전제로 하는 것이거든요. 자, 다음에 자, 이렇게 세 번째 하고 네 번째, 이렇게 감자나 이런 내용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학 18종 교사용 참고서를 구해서 계속 읽어주면 시험 문제 나오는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어요. 또 국어 참고서나 기본서 교사용 참고서를 찾아서 자습서를 찾아서 그걸 지속적으로 읽어줘서 이걸 독서로 대신하는 게 시험용으로는 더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그런 문학 모임 지금을 읽은 거는 우선순위에서 이런 게 다 끝난 다음에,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서 시험 용어라는 것도 따로 있고 비문학 용어, 문학 용어부터 해서 용어들이 시험에 자주 나오는 우선순위 영단어, 영어를 외울 때도 우선순위 영단어가 있는 것처럼 국어에는 문법 용어나 시험 제작 용어나 학습 용어나 자주 출제되는 비문학 용어나 문학 이론 용어나 문법이나 문학 이론 용어나 이런 용어들이 있거든요. 용어 개념. 이런 것들을 공부한 다음에 하나의 작품을 배우면 이게 녹아 들어가서 평가를 하니까 이게 우선적으로 이 작품은 자꾸 바뀌더라도 이 용어들은 바뀌지 않으니까 이 용어들을 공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쵸?
네.
자, 제가 직접 읽었을 때도 너무 많은 단어들을 어휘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오래 걸려요. 단어를 모르니까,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늦더라도 가장 빠른 것은 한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자를 공부하되 이렇게 이렇게 써보면서 학문, 학생, 학교 하면서 학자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필수 개념을 2000개에서 3000개 정도만 해도 폭발적으로 몇만 단어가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생이 되지 않은 학생들은 방학 동안에 이걸 반드시 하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자, 늦더라도 한자를 하는 것처럼 중학생인데 한자를 하게 되면 고등학교 공부의 30%에서 40%를 먼저 예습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자를 쓰는 것이 가장 늦지만 빠른 국어 공부, 국어 독해력을 위한 기본적인 필수 코스라고 생각한다고요. 자, 그러니까 어떤 글을 읽어야 되느냐? 뭐라고요? 제가 18종 교과서나 문학 참고서나 문학 자습서나 이런 것들만 읽어도 분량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설명되어 있는 걸 읽더라도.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전제가 돼서 단어를 읽어야 지문을 분석하느니 주제를 파악하느니 문학을 공부하느니 비문학을 공부하느니 하는데, 이 문학 공부, 비문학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지문 분석, 뭐 독해 기술로 어떻게 하느냐, 주제 파악을 어떤 방식으로 하고 하느냐 라는 것들도 책자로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국어를 봐야 되는 인터넷 검색해보면 개념 원리도 있고, 나비효과도 있고, 독해 기술도 있고, 나쁜 독해 기술도 있고, 이거 여러 가지 책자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이 한자가 전제가 되고, 이렇게 학습 용어 사전이 전제가 되고, 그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한자 공부가 1번이고, 기출부의 학습 용어가 2번이고, 학습 용어 사전 번갈아가면서 보고, 4번 18종 교과서나 문학 교과서 보고 하면서 시험에 나오는 용어들이 어느 정도 마스터돼야, 그래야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때 이해하고 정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해됐나요?
네.
자, 정리를 하면 첫 번째 뭐 하라고 했죠? 한자 2급이나 3급 책을 사서 한자 공책 노트를 산 다음에 거기에 분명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학자 근자가 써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하고 여기 설명이 있어야 돼. 한글로 무슨 뜻인지.
그러면 이 설명을 쓰는 게 아니라 뭘만 쓴다고요? 요거. 요 동그라미들만 한자 노트, 쓰기 노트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렇게 반복해가면서. 외우지 않더라도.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여기에 반복된 자가 학자면 학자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게 된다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를 뭐를 하라고요? 학습 용어를 찾아서 기출비 같은 데 들어가서 네이버 기출비 같은 데서 용어 찾아가지고 용어 관련된 건 다 읽어보면 아, 이런 뜻이 나오는구나 라고 하는데, 그래도 그 설명된 것도 또 어렵습니다. 보지 말고 나중에 보면 학습 용어 사전이 서점이나 뭐 인터넷으로 주문할 수 있어요. 과목별 학습 용어 사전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이게 뭐 사전을, 학습 용어 사전을 본 다음에 수학 사전도 있고 수학 용어 사전도 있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교과서예요. 교과서를 계속 읽고 교과서를 자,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10번 이상 읽은 다음에 모르는 단어 다 체크해놓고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18종 교과서나 아니면 문학 교과서, 문학 참고서, 자습서, 국어 공부하는 방법의 참고서, 기본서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돼야 뭐라고요? 독해 기술이든 지문 분석법이든 문제풀이법이든 이런 것들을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러려면 중학교 때 뭐 할 수 있어요? 이거 할 수 있죠?
네.
이것도 할 수 있죠? 이것도 할 수 있죠? 교과서 읽어보는 것도 할 수 있죠? 요것도 나중에 읽어도 되는데, 이거를 얼마나 튼튼하게, 이걸 튼튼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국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데 국어 93점, 95점, 4점 맞는 애들도 있다고. 알겠어요?
네.
그래서 하루에 최소한 이거 본인이 많이 많이 할수록, 하루에 이 학생에게는 한 2시간에서 3시간을 권하는데, 본인이 이걸 많이 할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전 과목을 대비하게 되고 이해를 해서 공부하는 바탕이 된다고. 안 되면 이걸 과외 선생님이 하나하나 다 설명해 줘야 되거든. 모든 과목이 늦어져, 그러면. 그러니까 악착같이 이렇게 늦더라도 한자 공부를 하는 게 늦더라도 가장 빠른 방법이 아니냐. 왜? 외국에서 이렇게 한국으로 들어온 학생들 여러 차례 가르쳐보고 다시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학생들하고 얘기도 나눠보고 한 결과 이렇게 한자를 해주는 건 기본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아, 이게 외국에서 온 학생뿐만 아니라 기초가 부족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에게 방학 동안에 필수적으로 두세 시간 꼭 투자를 해서 꾸준하게 6개월 정도, 1년 정도 하면 수준이 달라진다는 거죠, 본인이.
요거만 하면 한두 시간, 한 시간씩 1년을 하면 한 등급 이상 반드시 올라간다는 거죠, 아이들이. 이것 때문에 단어를 몰라서 틀리고 공부를 하기가 힘들어한다. 알겠어요?
네.
어떻게 하는지 옛날에 한번 설명해줬죠? 어? 이거를 하셔야 본인한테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왜 그러냐면 단어를 많이 알면 본인이 성실하기 때문에 공부할 수 있는 애인데 단어를 모르면 본인이 혼란스러우면 안 외워지고 그러면 안 외워요. 그 부분을. 본인 스타일은. 그지? 어?
네.
자, 그래서 권합니다. 이거 꼭 하시기를. 대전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